자, 지난번에는 <clears throat> 히브리어 서론을 말씀드리면서 딱 두 가지만 먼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오투다, 오투. 오투. 히브리어는 알레프부터 <clears throat> 타부까지가 전부 다 글자 수로 22자, 쉰과 시남은 23자 가지고 전체가 표징이고, 표징, 표시다, 표시다 하는 말씀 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것이 우리에게 전부 다 적용돼 가지고 뭐죠? 소드, 내게 적용돼서 전부 다 이게 소드야, 소드, 소드인데 소드가 뭐래요? 다 이게 비밀이야, 비밀. 비밀인데 이 비밀은 다 뭐죠? 그리스도가 비밀이다. 성경은 전체가 비밀이다. 이거 두 가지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뭐 할 거냐? 왜 원어를 알아야 되나? 이 부분에서 토라에 관계된 것만 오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토라. 토라가 뭐냐? 왜 우리가 토라라고 하냐? 이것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히브리는요, 우리가 이브리야, 이브리. 이브리죠. 이브리 원어는 에베로. 건너가다, 건너가다. 우리는 전부 다 지금까지 육적인 속성에서 영적인 속성으로 건너가야 됩니다. 이것이 이브리, 이브리. 근데 히브리어로 하면 히브리, 여기 이브리트. 이것이 이제 히브리라고, 히브리, 이브리트 하는데 우리는 전부 다 건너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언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힌 아들을 보는 것, 그걸 배우는 것이 이브리트고 토라예요. <clears throat> 토라는요, 토랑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아들을 보라가 토라입니다. <clears throat> 토라라고 하면 가장 쉬운 것이 뭐죠? 아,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아들을 보는 것이구나. 이것이 토라예요. <clears throat> 히브리어 성경에 나오는 토라가 헬라 성경에서는 노모스, <clears throat> 노모스라고 하고, 영어에는 이걸 law라고 하고, 우리나라 말로는 율법이라, 율법이라 다 다르게 설명하고 있죠. <clears throat> 구약에서는 토라, 신약 헬라어로는 노모스, 영어로는 law, 한글에서는 율법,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러나 토라의 어원은 야라로서, 이건 뭐죠? 야라, 흐르다, 쏟아, 과정을 맞추다, 비처럼 내리다, 가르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토라는 생명을 주고 소생시키고 양육하는 것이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요한일서 3장 4절 보니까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요, 죄가 뭐예요? 죄가 뭐예요? 죄. 죄가 뭐냐는 거죠? 히브리어로 죄는 하타야, 하타. 그죠? 히브리어로는 하타야, 하타. 하타야, 하타. 히브리어 하타인데, <clears throat> 이 하타가 <clears throat> 죄가 하타야, 하타. <clears throat> 하타인데 과녁을 빗나가다, 맞추지 못하다 이런 의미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과녁으로 주신 토라에서 벗어난 것이다. 이것이 죄야, 죄. 이런 관점에서 <clears throat> 성경적인 죄의 정의는 토라를 어기는 것, 토라를 범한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제일 먼저 뭘 알죠? 토라의 구분이야, 구분. 어떻게 토라를 나누냐? <clears throat> 여기는요, 네 가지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모세의 토라, 모세의 토라. 이건 우리가 보통 율법이라고 해요, 율법. 모세의 토라라고 합니다. 가장 좁은 의미로 토라는 십계명, 십계명. 일신, 이상, 삼망, 사항, 오부, 육설, 칠간, 팔도, 국어, 십탕. <clears throat> 이건 십계명이라고 그래요. 이걸 제가 다음 시간에 모세 오계에 나오는 핵심은 뭐예요? 핵심. 이거를 제가 다음번에는 <clears throat> 녹화 떠서 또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것이 모세 토라, 토라, 율법, 율법. 두 번째는요, 모세 오경이죠. 모세 오경을 토라라 합니다. 이것이 뭐죠? 창출, 레민, 신. 이 다섯 권을 우리가 토라라 합니다. 토라. 모세 오경 토라라 합니다. 세 번째는 유대인들은 뭐 한다고요? 구약 전체를 뭐라고 해요? 토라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와의 제자들은 뭐예요? 성경 66권을 전체 다 뭐라고 한다고요? 토라라고 한다. 토라라고 한다. 토라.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토라, 율법을 주신 시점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바로 후에 후. 즉 하나님께서 토라 율법을 구원의 조건으로 제시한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결과로 주신 것이 토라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clears throat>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는 것이 구원이죠. 애굽에서 구원받은 것이든 죄와 사망에부터 구원받은 것이든 구원은 토라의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토라를 주신 목적이 뭐냐는 거죠. 우리에게 토라를 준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이거는 다섯 가지로 설명할 수 있어요. 첫째는 우리에게 거룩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토라는 애굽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한 삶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거룩은요, 하나님 자신의 속성으로서 이제 너희는 뭐, 나의 자녀다. 나의 백성으로 나처럼 살라. 이것이 우리에게 토라 주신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레위기 11장 44, 45절 보고 되면요, 너는 내 백성이다. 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 출애굽기 19장 5절 9절 보니까 거룩은 제사장의 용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토라는 뭐 한다고요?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 가지고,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줬다는 것입니다. 토라, 즉 율법은요, 단순히 교훈이나 영적인 메시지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제로 지켜 행하도록 주셨다는 거죠. 구약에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 법도 토라는요, 하늘에 계신 왕의 명령으로서 그 나라의 백성은 왕의 명령을 반드시 지켜 행해야 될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이든 신약이든 성경의 모든 말씀은 우리들의 구체적인 삶을 통치하는 왕의 명령으로서 모세는 신명기 3장 11절로 14절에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5장 3절에서 지켜 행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토라 율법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뭐 한다고요? 우리에게 죄를 보여주려고 줬다는 것입니다. 율법, 토라는 분명히 죄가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 나오죠? 로마서 3장 20절, 로마서 7장 7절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의를 <clears throat> 보여주려고 토라를 줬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토라, 율법의 중요한 기능 혹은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의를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즉 하나님의 기준에서 의가 무엇이고 어떻게 사는 것이 의로운 삶인지를 보여주고 그대로 실행함으로써 의로운 삶을 사도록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명기 4장 8절이나 이사야 51장 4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섯 번째는요, 우리를 메시아께로 인도하려고 토라를 주었다고 했습니다. 토라, 율법이 가장 중요한 게는 메시아를 보여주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으로 메시아를 갈망하고 기다리게 하며 메시아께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줬다는 거죠.
제대로 토라를 공부하고 주장하는 삶을 산 사람은 반드시 메시아께로 나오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와께서 토라 율법을 비롯한 모든 성경이 예수와를 증거하고 있고 예수와께 나오도록 하기 위한 것임을 밝히셨고, 사도 바울 또한 모세의 토라 율법이 메시아께로 인도하기 위한 훈육교서다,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디 나오죠? 누가복음 24장 44절이나 요한복음 5장 39절 40절이나 갈라디아 3장 24절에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뭐죠? 그럼 토라의 유효기간이 언제까지 한 거예요? 토라의 유효기간이. 전통 기독교의 가르침은요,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율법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토라는 계속해서 영원한 규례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예레미야 31장 35절도 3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은 하늘과 땅이 운행하는 법도가 폐하지 않는 한 영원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5장 17절 18절에 예수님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의 글, 선지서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고 설명하고 있고, 누가복음 16장 17절에서는 율법이 하늘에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웠다고 성경에서 말하는 용어는 천지, 현세상이 없어질 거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요. 또 어떻게 해야죠? 마태복음 24장 35절, 누가복음 21장 31, 33절, 33절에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히브리 관점에서 보면, 히브리 관점에서 본 토라의 특징이 뭐냐는 거죠. 우리가 히브리어를 해야 되는데 히브리 관점에서 본 토라의 특징이 뭐냐는 거죠. 첫째는 이거는 언약의 문서예요. 언약의 문서. 하나님과 우리가 맺은 언약의 문서가 토라라는 것이죠. 토라, 율법은요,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간에 맺은 언약의 문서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토라는 뭐죠? 토라는 우리가 결혼계약서. 누구하고 결혼이죠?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건지신 후 시내산 기슭을 내려가셨는데, 이것은 신랑이 신부와 결혼하기 위해 가지고 결혼의 후파 밑으로 데려간 것에 비유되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모세 언약, 시내산 언약은 신랑 되신 하나님과 신부인 이스라엘 간의 결혼 언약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토라는 하나님의 법이에요. 하나님의 법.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구원받은 후에 비로소 한 나라로 서게 됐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나라의 법으로 다스리는 법치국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라는 하나님의 법이라는 거예요. 네 번째는요, 토라는 신부단장의 매뉴얼. 신부단장의 매뉴얼이라는 것입니다. 토라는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과 성품과 본질이 계신데 그분은 바로 신랑이시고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분이 신부라는 거죠. 여기서 의로운 행실한 그 토라는 하나님의 의를 계시하는 것으로 이것을 주는 것을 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토라는 제사장 나라의 뭐예요? 훈련 교본이라는 거예요. 토라는 기본적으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을 제사장 나라로 부르시면서 줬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열방의 제사장 나라로 세우시면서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언약 문서인 토라를 주셨다고 출애굽기 19장 5절 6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에게는 이중적인 임무가 있는데 하나는 백성을 열방을 대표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을 대표해서 백성 열방에게 하나님의 법도인 토라를 전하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과 백성을 중재하고 연결짓는 존재가 바로 제사장이라는 거죠. 제사장이 하나님을 섬기려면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 또 토라대로 하나님을 섬겨야 하고 철저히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대로 백성 열방에게 토라를 전하고 가르쳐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마지막은 토라는요, 생명나무, 생명나무. 토라는 생명나무라는 것입니다. 잠언서 3장 18절을 보니까 지혜는 종종 인격체로 묘사되고 있고 태초에 창조세계에 참여한 창조자로 묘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잠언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할 수 있고 이는 토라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하게 해야 될 것은 토라 율법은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토라는 이미 구원받은 언약 백성 이스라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을 나타내라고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뭐죠? 입, 샤파, 입술, 언어, 말. 이 입이 입으로 나오는 것이 뭐죠? 열방의 입술, 열방의 입술. 열방의 입술인데 입술이 바뀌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토라를 알면은 최초에 뭐야 돼요? 우리 입술이 바뀌어요, 입술이. 아들에게 입 맞추는 거예요. 입 맞추는 거예요.
혼의 구원이 이루어지면 말이 바뀌어야 돼요. 예수 30년 믿었는데 내 말이 안 바뀌면 안 되죠. 모세가 이드로 광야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죠? 모세야, 내가 네 입에서 말하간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말하는 뭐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을 해요. 하나님의 말. 입술이 바뀌어야 돼요. 두 번째는 애쉬, 애쉬. 애쉬 불이야, 불. 씨야, 씨. 하나님 뭐죠? 누가복음 10장 4절 뭐라고 하죠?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하리요 그래요. 우리에게 불 던지러 왔다, 불 던지러 왔다는 거죠. 불이 뭐야? 씨야. 하나님 씨가 내게 불, 내 안에 씨가 들어와야 돼요. 셋째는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뭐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가 이스라엘이죠. 우리가 토라를 통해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하나님과 더불어 이긴 자, 강하게 된 자, 이걸 의미가 그죠? 우리가 바뀌어야 돼요. 토라를 통해서 내가 제일 먼저 한 것이 입술이 바뀌고 애쉬, 씨가 들어오고 내가 뭘로 바뀌어요? 이스라엘 바뀌는 그 대답입니다. 그 문구에는 통치하다, 뜻하다, 살아라다, 다투다, 합을 가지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내가 바뀌어야 돼요. 출애굽기 4장 20절 보니까 너는 바로에게 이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고 그랬어요. 내가 이스라엘이 돼야만이 내가 뭐예요? 너는 내 장자라는 호칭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잘 바뀌지 않아요. 누가복음 2장 30절 보니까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해요. 내가 이스라엘이 되던데 야곱이 얍복강에서 깨져가지고 네가 지금까지는 야곱이었다마는 지금부터는 이스라엘이다 이를 바꿔줬죠. 그런데 성경을 잘 보고 나면요, 외삼촌 집에 가서 20년 동안 있다가 얍복강에 와서 네가 야곱이 아니라 지금부터 이스라엘이다 바꿔줘도 불구하고 돌아와서 10년 동안 세겜과 숙곳에서 또 삽니다. 그래가지고 30년 만에 엘베로 돌아왔는데 이스라엘로 안 살다 보니까 그 땅이 뭐가 돼요? 그 땅에 기근입니다. 기근이. 기근 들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자녀를 통해서 소문해주니까 애굽에 풍년 들었다 해가지고 곡식 싸워라 세 번 갔다 오다가 요셉이 샀다는 소문 듣고 요셉이 황금마자 보내자 애굽으로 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가다가 브엘세바에 가가지고 하나님, 내가 애굽으로 갈까요 말까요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야 되니라 해가지고 애굽으로 가지요. 가서 길큰 요셉하고 17년 동안 살다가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창세기 50장 2절에서 그 죽은 야곱에다가 전부 다 향들었는데 40일 걸려 40일. 그 의사가 참으로 불려져요. 아, 이스라엘이다. 얍복강에서 깨지고 나서 한 번도 이스라엘 살지 않았는데 요망한 의사가 와가지고 이 사람이 이스라엘 참 불려져요. 그럼 어떻게 되죠? 50장 10절에 가보니까 아다대 타작 많아가지고 고리깨들 당해요. 요셉이 거기서 7일 동안 애곡을 합니다. 우리가 이스라엘을 바뀌었는데 왜 안 바뀌냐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이 바뀌었는데 그 뭘 바뀌어요? 토라가 돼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아들을 봐야만이 우리 삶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예수와, 예수 구원의 구원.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가 구원할 자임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토라가 바뀌어야 내가 예수와가 보입니다. 예수가 보여요. 그죠? 예수와는 바빌론 포로기 무렵부터 예호슈아 대신에 일반적으로 사역을 시작했던 것이 예수와, 예수와. 예호슈아 니꼬로, 예호슈아 니꼬로 예수와예요. 그죠? 그 이름을 여호와라는 신성한 이름을 포함한 오래된 이름이고요. 여호와는 도움이시다. 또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이렇게 이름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야만이 모세는 건졌다. 모세가 건졌다가 뭘 바뀌죠? 드디어 메시아후 모세가 메시아를 바뀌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토라에 대한 것만 말씀드렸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그럼 우리가 토라에 통해서 이브리부터 글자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거기에 대한 또 말씀을 준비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